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이셨고 동시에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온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창조하신 피조세계에 친히 임하셨습니다. 그것도 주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인 사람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셨습니다. 동시에 주님은 참 인간이셨습니다. 하나님, 저의 유한하고도 어리석은 생각으로는 주님 안에 담겨있는 놀라운 신비와 비밀을 온전히 깨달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낮고 낮은 이 땅에 그것도 비천한 종의 모습으로 오셨단 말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을 생각할 때에 저는 여전히 제 안에서 펄펄 살아 숨쉬고 있는 교만을 다시 한번 마주합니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손에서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조금이라도 제가 누리고 있는 영광, 좋은 자리, 삶의 안락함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진 것들을 포기하는 일이 제 자신의 유익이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한 일이라면 더더욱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소유한 것들을 놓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 제 자신이 별 볼 일 없어 보이고 형편없이 느껴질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모든 것들을 기꺼이 다 포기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구렁텅이에서 허덕이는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지극히 높은 하늘 영광을 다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도 엄청난 자기 부인과 희생의 사건이라 할진대 주님께서는 더 나아가서 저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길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온갖 조롱과 멸시가 가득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끝끝내 걸어가셨고 결국 골고다 언덕에서 로마 병정의 망치질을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주님께서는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숨을 거두셨습니다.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채로 돌아가신 모습을 깊이 묵상할 때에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다시 한번 절감하게 됩니다. 그 방법밖에는 없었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죽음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사실 저를 포함한 모든 인간은 당장 하나님께서 쓸어버리셔도 할 말이 없을 만큼 너무나도 패역했고 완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끝끝내 인간을 향한 긍휼을 거두지 않으셨고 결국에는 그들의 눈높이까지, 아니 그보다 더 낮은 곳까지 내려오셔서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말씀해 주셨고 그 계획을 실행하셨습니다. 주님의 한없는 겸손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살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되돌아보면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와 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요. 다시 한번 한량없는 주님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한하신 주님의 사랑이 제 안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제가 받은 사랑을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제게 허락하신 것들에 관하여 집착하거나 안주하지 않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가운데 제가 가진 소유를 기꺼이 선용하고 나눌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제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여 선하신 주님의 뜻을 제 삶 속에 온전히 구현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겸손의 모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을 따라서 저의 손과 발이 주님의 겸손을 드러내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으로 보잘것없는 제 삶의 중심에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증거하면서 오직 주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